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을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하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안녕하세요. 국내 제일 호 숟가락 난타를 개발한 이복자 숟가락난타 교실입니다. 국내 유일 숟가락 난타 교재를 출판하고 체계적이고 준비된 교육법으로 지도하는 이복자 숟가락난타 교실에서는
왕기초 가능하고요. 지도자 자격증반 환영합니다. 세 명에서 다섯 명 이상 단체 지방 출장 수업 가능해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좋아요, 댓글, 처음 오신 분 구독 부탁드려요.